보라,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샤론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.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. 아멘. 사랑의 하나님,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 아버지 이렇게 귀한 자리로 인도하여 주셔서 천국잔치를 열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이 시간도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한 심령도 거저왔다 거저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위로받게 하시고 치료받게 하시고 새롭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시종을 주께 의탁하오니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